좌상단 자막 하이라이트.
어, 아주 가벼운 질문 한 개만 드릴게요. 제가 시각장애를 앓고 있습니까? 저에게 시각장애가 있습니까? 표완수 우리 언론재단 이사장님께서 수습기자뿐만 아니라 경력기자 교육에서도 장애보도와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들 담은 커리큘럼이 들어가 있고 관련된 교재를 만들어서 배포하시고 계시다 계속하고 계시죠? 언론재단의 장애 관련 보도를 위해서 노력에도 불구하고 차별적 표현 언론 보도가 계속 줄어들지 않고 늘고 있는데 관련 보도 그 교육이 대상이 수습 기자나 아니면 저연차 기자들에 좀 국한되어서 그래서 대상을 고연차 경력 기자나 논설위원, 언론사 데스크 담당자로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시월 십칠일 김예지 의원이 이석형 언론중재위원회 위원장에게 질의한다.
네, 국민의힘 김예지입니다. 언론중재위원회 이석형 위원장님 나오셨지요?
예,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 만에 뵈니까 더 반갑네요.
예, 예.
복습 차원에서 아주 가벼운 질문 한 개만 드릴게요.
예.
제가 시각장애를 앓고 있습니까? 저에게 시각장애가 있습니까?
장애가 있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화면 잘 봐주세요. 지난해 국감에서 제가 굉장히 황당한 질문을 드렸었는데요. 우리 위원장님께. 그걸 통해서 시정권고 심의 위, 기준 제십의 이의 장애 등을 이유로 편견적 또는 경멸적 표현을 삼가해야 하며 보도 과정에서 차별이나 편견을 조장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난 오 년간 한 건의 시정 권고가 없었던 점을 지적한 바가 있고요. 다음 화면을 좀 봐주시겠습니다. 이번 국정감사 준비하면서 확인해보니까 장애 관련 차별금지 시정 권고 건수가 작년 국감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사십이 건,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백사십육 건으로 총 백팔십팔 건이나 됩니다. 이게 갑자기 제가 어, 이 지적한 이후에 이런 권고가 늘어났을 리는 없고 이것은 바로 위원장님의 노력 과 언중위 차원의 그 관심이 변했다라고 보는데 맞지요?
예, 맞습니다. 관심과 노력입니다.
네, 아유, 위원장님이 변하셔서 당연히 그렇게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 화면 봐주시겠습니다.
예.
사, 차별금지 심의 기준 관련 모니터링 결과를 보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매년 관련 내용이 한 건이나 두 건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작년 제가 질의한 이후에 아홉 건, 올해는 칠월 말까지 갑자기 이백오십일 건으로 급증했습니다.
네.
역시 이제 위원장님 변화로 인한 것으로 저는 파악이 되고, 어, 언중위 차원에서도 굉장히 모니터링에서도 신경을 많이 쓰신다라고 보이는데 맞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앞으로도 모니터링 강화하고 필요한 경우 시정권고 결정을 통해서 이런 언론을 좀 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관련된 또 교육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화면 봐주세요. 언중위로부터 제출받은 자료 보면 지난 오 년간 시정 공고 심의 의원들에게 열아홉 차례 교육을 했는데 그정 장애 차별 표현 관련한 교육은 딱 이 회에 불과합니다. 어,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동안 언중위가 장애 관련 교육에서도 노력이 부족했고 그 늦은 감은 있지만 이제라도 언중위가 자-, 차별 관련 언론 보도에 대한 문제의 심각성을 어, 감지하셨으니 관심을 가지게 된 만큼 또 앞으로도 더 교육에 대해서도 노력을 해주실 줄로 믿는데 그렇게 해주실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작년 국감에서 표완수 우리 언론재단 이사장님께서 어, 수습기자뿐만 아니라 경력기자 교육에서도 장애보도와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들 담은 커리큘럼이 들어가 있고 관련된 교재를 만들어서 배포하시고 계시다 계속하고 계시죠? 이사장님. 네, 네. 그 자료 제출을 통해서 보니까 한국장애인재단과 협업 과정으로 수습기자 기본교육, 뭐 필수 강좌 등 가지고 있고, 뭐 인권 보도상 받으신 분과의 만남도 추진하시고 다양한 노력하시고 계시던데, 근데 이게 보니까 언론재단의 장애 관련 보도를 위해서 노력에도 불구하고 차별적 표현 언론 보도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고, 뭐 이게 물론 모니터링에 좀 더 집중해 주셔서 그럴 수도 있지만 계속 줄어들지 않고 늘고 있는데, 관련 보도 그 교육이 대상이 수습 기자나 아니면 저연차 기자들에 좀 국한되어서 그렇다는 문제의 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을 고연차 경력 기자나 논설위원이나 또 언론사 데스크 담당자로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사장님은 이제 내일 퇴임을 하시니까 드릴 말씀 없고, 그 언론중재위원장님께서 계시니까 또 향후에 관련해 가지고 차별 언론 보도 관련 좀 완화될 수 있도록, 좀 없어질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 주시고 도-, 종합감사 전까지 의원실로 좀 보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래 하겠습니다. 그, 그 방금 말씀하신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교육도 수시로 정기적으로 많이 차별 보도에 대해서는 지금 에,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정 공고 수용률도 보면은 차별 보도에 대해서 시정 공고를 하면 당의 언론사들이 수용하는 율이 매우 노-, 높아졌습니다.
좀, 네. 네. 그, 네. 그, 제가 시간이.
예, 그래서 저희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